예, 지극히 평범하며 정상적인 샤코 유저 포베입니다. 오늘은 서폿 샤코를 가지고 왔고요. 이번 시즌에 제가 봉풀주를 안 보여드렸기 때문에 봉풀주를 가지고 한번 라인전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뭐 템트리는 기존의 제국 빌드랑 동일하게 올릴 예정이고요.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갑시다. 봉풀주가 크게 뭐 바뀐 건 없는데 제가 요즘 또 탈진을 좀 애용을 하고 있잖아요. 애용? 애용. 요즘 이렇게 암살자들 딜 센 애들이 많이 나오기 때문에 탈진을 요즘 애용으로 하고 있는데 애용을 하고 있는데 또 렌즈를 애들이 자주 갖고 오기 때문에 leash를 안 할 거면은 보통 십삼 초에 깔았거든? 십오 초쯤에 깔아. 하나 아꼈다가 그냥 돈 버는 용도로 그냥 하나씩 여기서 기다리고 있다가 상대 렌즈인지 아닌지 확인만 하고, 렌즈 확인이 됐으면은 박스를 안 깔고 렌즈가 아니면은 그냥 여기다 하나 박습니다. 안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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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돼. 어, 좆됐네. <laughs> 잘못 박았네 박스를. 아야 아야, 저마탈진이거든요. 어, 잡았다. 내가 맞아줄게. 야, 호응 잘해준다잉. 마음에 들었다잉. 어, 이 녀석. 어, 뭔가 좀 마려운 것 같다 너. <laughs> 뭔가 좀 마려워 보인다 이 자식아. 어쩔 건데 마려우면. 육 분 전에 이렇게 이득을 봤으면은 진짜 너무 좋지. 상대 스펠 다 뺐고 스펠 돌아올 거고 스펠 우위로 이득을 더 볼 수 있는 봉풀주 메커니즘이 그거거든요 원래. 잉 잉 잡았지롱. 야, 제드니?
언제 왔노?
<laughs> 제, 제드니? 어! 어! 제드님! 제드님! 정 하덜마. <laughs> 나는 타격 없음. <laughs> 아니 이거 맞아? 이거 맞냐고 너네. 야, 이래리 테를 저기다 타주네. 어, 급발진 no no. 어, 급발진 no. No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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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아, 우리 씨에스 다 놓친다고. 야, 호응해줘. 야. 아야, 아파라. 아, 아파라. 호응이 너무 늦다.
이걸? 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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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뼈 맞았어. 안돼! 위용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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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위용. 어? 아! Wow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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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Wow wow. 야! 한 대만! 아싸! 나이스! 잠깐만. 아씨. 오, 시계요? 오, 시계요? 어, 새끼가. <laughs> 이걸 참으신다고?
야, 이 개새끼야!
<laughs> 이걸 속네. 속았누 이제. 아씨, 딜량 일 등 못했다. 한 번 더 해봅시다. 정글 파이크네. 오, 쉣. 이건 몰랐네. 얘네 왜 안 오냐? 어?
이게 도대체 뭔가요?
와, 소름 돋네. 이 새끼들 뭐냐? <laughs> 오, 저렇게 한다고? 와우, 게임 수준 진짜. 야! <laughs> 목숨벨이네 베인. 어, 야, <laughs> 라인전 조졌다. 그려진다. 머릿속에 그려진다. 어? <laughs> 야, 불안해. 어떡해, 너무 불안해. 안돼. 내가 저럴 줄 알았지. 뭐가 있을 것 같아. 아니, 씨, 이 새끼는 스턴각을 왜 이렇게 스무스하게 주지?
한 번 더 뒤지게 못하면 걍 미드 뜀.
<laughs> 어떻게 해줘야 될까? 어, 어떻게 해줘야 될까? 베인이 스턴을 안 맞으려면? 아니, 씨, 니가 라인전을 그따구로 하잖아요, 이 개야. 아, 구르기에서 또 뒤질라 그러지. <laughs> 뭐 어떻게 해줘야 되는데 내가. 스턴 뭐 어떻게 해줘? 야, 힐까지 걸어줘. 탈진 걸어줘. 어떻게 그래도 저런 애들 맞춰주면서 해야지. 저 도리가 있나. 너 어떻게 해줘야 되니 내가? 너 어떻게 <laughs> 야, 그건 내가 어떻게 해줘야 되니? 너 나한테 말 걸지 마. <laughs> 절교야 너. 극한 직업이다 진짜 서포터. <laughs> 저런 원딜 데리고 게임을 해야 된다니. 뭐야. 아, 까비. 두 대까지 맞아준다.
얘 또 각을 주는데. 으, 씹새끼 진짜. 저거 일부러 그러는 것 같아. 그냥 라인전 때부터 하는 걸 보니까. 또 내 탓해라. <laughs> 탈리아가 알고 있어. 로아, 나랑 덤벼. 덤벼보든가. 나 너랑 싸워서 이길 수 있어. 안 싸워줄 건데. <laughs> 싸워보든가. 서포트한테 일 대일 짐? 서포트한테 일 대일 짐? 서포트한테 일 대일 짐? <laughs> 오, 어떻게 서포트한테 일 대일을 질 수가 있지?
부동동작.
죄송합니다. 안 깝칠게요. 야, 이 차전? 이 차전 고? <laughs> 탈진 걸렸는데 어떡하나. <laughs> 야, 이번엔 친구가 있었다, 야. 나이스. 베인 없어도 이기겠는데? <laughs> 뭐 어쩔 건데? <laughs> 뭐 어쩔 건데? 이거 뭐 어쩔 건데? 어쩔 건데? 어쩔 건데? 어쩔 건데? 어쩔 건데? <laughs> 어, 나 십사 레벨이네? 계속 사이드 밀었더니. <laughs> 그래, 박스로 막, 맞기는 좀 아깝고. 오호, 야, 이기겠는데? <laughs> 안 들어오나? 좀 의미가 없... 어, 의미가 생겼다, 이제. <laughs> 아이고, 붕붕이가 아주 그냥 탈진. 아, 에코가 잘해서 다행이다. 각성을 한 것인가? 아니, 이 새끼 더럽게 못하는데, 라인전. 응, 절대 아니고. 응, 그렇지. 뭐, 이거 그냥 밀어버린다고? 탈진 가져가. <laughs> 선물이야, 탈진이라고. 늦었다. 도망가, 이제 도망가. 아, 한 명밖에 안 걸렸어. 오, 살살 녹는다. 살살 녹는다, 살살 녹아. 아, 요네는 진짜 못한다. 요네도 좀 문제 있다. 이게 뭐가 병신이야. <laughs> 험난했다, 험난했어.
아, 뭔가 봉풀주만의 그 메리트가 좀 없는 것 같은데 이번 시즌에는. 개인적으로는 유성이 더 좋은 것 같아요. 아무튼 오늘의 샤코는 여기까지고 다음 영상에서 봅시다. 포바.